에어컨 없이 여름을 버틴다고요? 믿기지 않으시죠? 작년 여름 전기료 고작 사만 원만 내고 한여름을 시원하게 지낸 할머니가 계십니다. 바로 칠십 대 강할머니. 비결이 뭘까요? 에어컨 없이 시원하게 사는 다섯 가지 꿀팁이 있는데요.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얼음 그릇 비법. 그릇에 얼음 넣고 선풍기 앞에만 가져다 두면 됩니다. 물을 담은 페트병을 얼려도 됩니다. 소금물로 얼리면 더 오래 갑니다. 두 번째, 밤 공기 환기법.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에는 창문 열고 선풍기를 바깥으로 돌려보세요. 세 번째, 젖은 수건 쿨링법. 목이나 발목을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세요. 물을 담은 대야에 발을 담그면 체온이 쑥 내려가요. 네 번째, 습도 잡기. 신문지, 소금, 수추로 습도 낮추면 바람이 훨씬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다섯 번째, 분무기 활용법. 방 안에 분무기를 사용해서 물을 뿌리고 선풍기를 키면 공기가 시원해져요. 에어컨 없이도 살 수 있네요. 올 여름 전기료 줄이고 몸도 마음도 시원해지세요. 감사합니다.